육수할 때 쓰는 굵은 멸치로 오늘은 고추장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머리 떼고 안에 내장도 이렇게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쏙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다 다듬어 주세요. 가열된 팬에 이렇게 다 손질한 멸치를 넣고 덮어줍니다. 식용유 두르는 게 아니고 그냥 가열된 팬에다가 이렇게 살짝 볶아주세요. 비린내를 제거해 줍니다. 살짝 볶으면은 비린내 없고 아주 그냥 먹어도 고소하니 맛있어요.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체에다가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볶으면서 생긴 부스러기가 이렇게 제거됩니다. 진간장 2스푼, 멸치 양이 작으면 1스푼만 하세요. 지금 이거 멸치가 많거든요. 매실액 1스푼, 청주 2스푼, 청주는 비린내도 제거하고 요거는 쌀 조청인데 물엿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 다음 고추장 2스푼, 역시 양이 적으면 1스푼만 넣으세요. 양념은 이렇게 아주 간단해요. 매실액, 진간장, 조청, 고추장 이렇게 4가지만 들어가면 맛있는 양념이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저으면서 끓여주세요. 바글바글 양념 끓여줍니다. 팔팔. 많이 안 끓이고 한 1, 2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은 꺼주세요. 다 이제 양념이 끓으면 불은 꺼주고 멸치 밑에 가루 제거했는데 그래도 한꺼번에 툭 털어서 넣지 말고 위에서부터 살살 이렇게 골라서 넣으면 밑에 굵은 거는 채로 안 빠져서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요거는 버리고 이렇게 멸치만 골라서 넣어요. 많이 나왔죠, 가루가? 그 다음 양념에다가 볶은 멸치를 살살살 섞어주기만 하면 끝! 엄청 간단하거든요. 멸치 내장 빼는 게 조금 번거로워 그렇지 양념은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또 그 잔멸치의 맛하고 좀 달라요. 이 굵은 멸치는 아주 구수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만 먹어요. 이렇게 맨 나중에 들기름이나 참기름 넣어가지고 마무리. 그리고 통에 담아서 통깨만 솔솔 뿌려주면은 아주 훌륭한 맛있는 굵은 멸치 고추장 볶음이 완성됩니다. 맛있어요.